지금부터 비구 무경당 문수 스님 열반 열돌 추모법회를 불교 시민단체 공동으로 봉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동주최단체 대표자께서 헌화를 해주시겠습니다. 먼저 단지불회를 대표해서 헌화를 해주시겠습니다. 다음은 대한불교 조계종 민주노동조합 대표께서 하시겠습니다. 민주주의 불자회, 불교환경연대, 불역회, 한국대학생불교연합회, 한국불교언론회 대표가 오시는 대로 헌향의 의식, 헌화의 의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깃발만 나웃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비구 무경당 문수스님의 행장. 문수스님께서는 천구백팔십육 년도 가야산 해인사에 고 시연스님을 원사로 출가하셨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해인사 승가대학을 수학하고 천구백구십사 년 중앙승가대학교에 입학하여 총학생회장으로서 학내 그리고 사회 문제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고 활동한 그런 분이시기도 합니다. 졸업 후에는 영축총림 통도사, 그리고 두방사, 해인총림 해인사, 그리고 묘관음사 선원 등에서 운수 수행을 하셨습니다. 이십 년 넘게 수좌의 길을 올곧게 걸으신 분이라고 행장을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천육 년도부터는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 이천칠 년까지 청도 대산사 주지소임을 맡으셨고요. 이후에 군위 지보사에 출석하시면서 수행에만 전념하셨습니다. 그리고 문수 스님은 이천팔 년도부터 이천십 년까지 삼 년 동안 두문불출을 하시면서 무문관 생활로 참선, 정진, 수행하신 납자였습니다.
그렇지만 이천십 년 오월 삼십일일 오후 세 시경 경북 군위군 사직리 하천제방둑에서 이명박 정권은 사대강 공사를 즉각 중지 폐기하라, 이명박 정권은 부정부패를 척결하라, 이명박 정권은 재벌과 부자가 아닌 서민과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을 위해 최선을 다하라 라는 친필 유서를 남기고 소신공양을 결행하셨습니다. 세납 사십구 세, 법납 이십오 년으로 수행에 마침표를 찍었었습니다. 이상으로 무경당 문수 스님 행장에 대한 보고였습니다.
문수스님 열반 십돌 추모사. 문수스님, 스님께서 사대강 사업 즉각 중단하고 어려운 이웃을 돌보라 라고 외치고 열반하신 지 어언 십 년입니다. 희견보살이 향유를 끼얹고 몸을 불살라 온 우주를 비춘 것처럼 스님께서는 다량의 석유를 마시고 또 부은 후 불을 댕겨선 온몸을 남김없이 태워 이 땅의 생명계를 환하게 밝히셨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몸을 던져 온 생명을 구세, 구제하셨듯이 스님께서는 강가에서 몸을 던져 죽어가는 수많은 생명들을 살리셨습니다. 문수 스님, 스님의 공덕으로 지자체 선거에서 이기고 또 그 이후에 촛불이 있었고 정권이 바뀌었습니다. 사대강의 보들이 아직 해체되지는 않았지만 물길이 조금씩 열리고 생명들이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평등은 더 심화하였고 가난한 이들과 사회적 약자들은 고통 속에 있으며 조계 종단은 마구니 소굴로 변하였습니다. 그럼에도 틱광득 스님께서 소신공양한 것이 반전운동에 불을 지폈지만 열세 해나 걸려서 베트남의 평화가 찾아온 것을 알기에 조급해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부족한 것은 우리일 뿐입니다. 당시 수경 스님을 필두로 사대강 사업 반대 운동을 하던 우리는 헤아릴 수 없이 큰 충격을 받았고 티끌보다 작은 우리를 비로소 발견하였습니다. 스님이 강에서 죽어가는 생명들을 동체 대비심으로 그리 아프셔 하셨음에도 우리는 태연하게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스님이 오랜 동안 일종식을 하여 몸을 비우고 단번에 몸을 태우셨음에도 우리는 삶에 너무도 미련이 많고 비우는 대신 채우려 한 탓에 사대강 사업을 막지 못하였습니다.
스님, 이 자리에 우리의 무지와 무자비와 무관심과 무능력을 참회하옵니다. 이제 이 나라와 지구촌이 머리나 가슴이 아니라 아픈 곳이 내 몸의 중심이듯 가장 약한 자들이 고통받는 곳이 이 나라의 중심이라며 온 국민과 지도자가 그이에게 먼저 달려가는 사회, 타자와 생명의 고통에 대한 공감과 자비심이 개인과 사회와 국가의 동력이 되는 사회로 전환될 때까지 언제 어디서든 작든 크든 잘났든 못난, 못났든 살아있는 모든 것에 자비심을 품고 그들 모두가 평등하고 행복하도록 만드는 일에 몸을 다해 실천할 것을 서원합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같은 동양 출신으로서 오늘에사 처음으로 스님의 추모법회에 참석했음을 참으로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스님의 소신공양의 의미를 새기면서 중생심으로 다짐해 봅니다.
저 문수 스님 십 년 전에 그 소신공양 했는데 그 이후에 사대강 사업이나 세월호 사건 같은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 한국 사회에서 수많은 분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어, 많은 정부는 좀 민주화됐지만 곳곳에 남아있는 여러 가지 뭐 문-, 적폐들이.
그 문스님이 이제 소신공양 하시고 난 뒤에 일 년 뒤에 어, 명문 스님이라고 하는 그, 어, 비구니 스님이신가요? 비구니 스님도 또 이제 소신을 하셨거든요. 근데 이제 그 스님은 환속하시자마자 아마, 어, 그렇게 그랬지만 거의 수행자처럼 살아가셨던 분이었는데 그분도 이제 소신을 좀 하셨습니다. 근데 거의 우리 불교 내에서 많이 좀 잊혀져 있는 것 같아서 같이 한번 환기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고요. 어쩌면 그, 음, 소신공양 하신 분을 현재 대, 되살리는 것은 자꾸 이름을 불러, 불러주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꾸 이름을 불러줘야 이게 현재 속에 살아나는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뭐 아직 공식적인 아닙니다만 저희가 어, 유월 십일일 날 그 위천 제방에 어, 그, 그 소신공양 하셨던 그 뚝방 위에 표지석을 저희가 세우려고 하고 있어요. 문수 스님을 기리는 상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수 생명상이라고 해서 저희가 상을 좀 제정하면 어떨까라고 해서 일단 구상은 사람한테 주는 것과 자연물에게 주는 것 이렇게 두 가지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무아미타불. 문수 스님의 극락왕생과 속한 사바를 다시 한번 기원하면서 염불을 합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틱광둑 스님의 분신, 그 소신공양하신 글을 읽었을 때 받았던 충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 노동자 전태일의 분신 때 받았던 충격이 있습니다.
소신 공양을 우리가 지켜보는 입장이 아니라 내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어쩌했어야 하는가라는 고민을 하게 합니다. 아, 근데 대단히 죄송스럽고 십 주년, 십 주기에 그 걸맞지 않는 발언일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자리에 있었다면 나는 문수 스님의 멱살을 잡아서라도 발길질을 해서라도 막았을 것입니다. 근데 문수 스님의 소신공양은 어, 하나의 불씨를 댕겨가지고 지금 뭐 사대강의 물길이 뚫리고 또 그 짓을 저지른 자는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같이 살아서 그 모든 모습을 지켜보고 같이 싸웠으면 참 좋았을 것인데, 아, 먼저 가신 그 아쉬움이 예, 참 큽니다.
저는 문수스님이 전승령 의장이었을 때, 제가 불교단체 있을 때 같이 종단개혁 회의도 하고 한 일 년 정도 회의를 하고 활동했던 그런 이제 인연이 있는데요. 예, 어쨌든 문수스님의 이런 마지막 회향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동의하지 않지만, 음, 다시 이런 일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남아있는 불제자들이 어떤 역할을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그 자기 뱃속 이속만 차리는 자기 그 문수스님의 이 도반들, 선후배들이 다시 한번 이런 이십 주기에는 지금의 조계종의 이런 모습을 놔두고, 어, 지들끼리 뭐 다래질하고 하면서, 어, 하는 그런 행동은 그만두기를 다시 한번 거듭 요청드리고, 정말 조계종이 다, 승려들이 다시 거듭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상입니다.
어, 많은 분들께서 어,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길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료집에 마치 제가 그 네, 문수 스님 소신공양의 의미에 대해서 어, 불교 사상적인 입장에서 이렇게 한번 그 고찰한 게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다만 아까 우리 김경호 그 법우님도 말씀을 하셨습니다마는 아마 우리가 그 자리에 있었으면 누구나 다 그 소신 분신을 다 막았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나 이미 스님께서는 그것이 당신의 길이라고 그 길을 택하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남아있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뭐냐.
저는 문수 스님께서 결국은 그러한 소신공양이 이제 참여불교의 실천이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 그 참여불교의 불씨를 우리가 더 살려나가는 것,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고 실천하느냐에 따라서 어, 문수 스님의 소신공양이 의미가 있을 수도 있고 무의미하게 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더욱 함께 예, 스님의 그 뜻을 받들어서 어, 더욱더 적극적으로 함께 이렇게 한, 한 마음 한 뜻으로 어, 공동의 그런 행동과 실천을 해나가는 것만이 우리의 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문수 스님 소신 열반 십도를 추모법회 이렇게 함께 하게 되어서 뜻깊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불청 경기지구 조직부장으로서 어, 문수 스님께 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재가불자들이 나서서 지금의 저 썩어빠진 종단을 그야말로 갈아엎어야 하겠습니다. 꼭들 원력을 세워서 실천해 주십시오. 이상입니다.
죽비 삼타로 오늘 무경당 문수 스님 열반 열돌 추모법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죽비 삼타 있겠습니다. 네, 성불하십시오.